<clears throat> 오늘 주제는 허니브레이드 만들기입니다. 네, <clears throat> 허니브레이드고요. 네, 저 지금 밖에 저희 오빠 친구들이 와서 <clears throat> 살짝 소리가 많이 들릴 수도, 소리가 들릴 수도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미리 만들기 전에 제가 미리 만들어 놓은 그 허니브레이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생긴 허니브레이드고요. 이거는 그 마트에 가면, 아, 마트가 아니라 카페에 가면 이렇게 허니브레이드를 팔죠. 네, <clears throat> 일단은 준비물은요. 천사점토, 숟가락, 그 다음에 물, 그리고 주황색깔 물감, 고동색깔, 아, 노란색 물감, 그 다음에 고동색깔 물감입니다. 네, 일단 만들기 시작할 건데 <clears throat> 만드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일단 천사점토를 한, 어, 뭐라 해야 되지? 한 중간 정도? 한 이 정도쯤만 해주시면 되고요. 될 것 같고요. 아, 그리고 또 뭐가 필요하냐면 아까 소개 못했는데 지퍼백도 필요해요. 네, 일단은 이렇게 돼 있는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돼 있는 이 상태에서 고동 색깔 물감을 조금만 짜주세요. 왜냐면 색을 내, 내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네, 조금만 해도 색은 많이 나요. 네, 한 이 정도면 될 것 같고요. 이 정도를 이제 꾹꾹 눌러서 색깔을 잘 섞어주세요. 네, 색이 이거 섞으려면 오래 걸리니까 제가 다 섞어오겠습니다. 네, 지금 색이 이렇게 갈색으로 완성이 됐는데요. 이 카메라에는 지금 이거 살짝 진한 갈색인데 하, 카메라에는 연한 색으로 보이네요. 네, 일단은 이렇게 해서 돌, 이렇게 네모로 만들어줍니다. 잠시만요. 네, 네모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이게 지금 내용물이 살짝, 아, 내용물이래. 이게 살짝 찰흙이 점토가 많이 그거 돼갖고 적어갖고 그래서 이 정도면 될 거예요. 네, 그러면 이렇게 됐을 때 이렇게 저처럼 이렇게 완성된 것처럼 이렇게 모양을 내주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모양을 안 내려고요. 아, 그냥 내야 되나? 네, 일단은 그냥 내보겠습니다. 얘를 숟가락이나 이쑤시개 같은 걸로 살짝만 꾹꾹 말고 살짝만 탁 됐다 이렇게 됐다가 뗐다가 됐다가 뗐다가 됐다가 뗐다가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셨으면 이제 위에 있는 휘핑크림을 얹어줄 건데요. 휘핑은 어떻게 만드냐면 천사 점토를 잠시만요. 네, 한 조금만이니까 이 정도만 떼면 될 거예요. 보이세요? 이 정도만 떼면 되고요. 이거, 이, 이거를 이제 이 물에다가, 준비해놓은 물에다가 살, 이 숟가락으로 살짝만 물을 퍼요. 여기다가 묻혀주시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묻혀주시면 돼요. 이게 살짝 물렁물렁해질 거예요. 음, 그럴, 그럴 때 이 지퍼백에다가 이제 얘를 넣어주시는 거예요. 잠시만요. 지퍼백을 열어서 점토를 넣어주세요. 어우, 찐득거려. 네, 그리고요. 이제 막 풀어주시고 이 끄트머리 있잖아요. 이 끄트머리. 네, 이 끄트머리. 잠시만요. 네. 이 끄트머리까지 꾹꾹꾹 눌러주세요. 이렇게 꾹꾹 제대로 눌러주세요. 그리고 살짝 물을 더 넣을 거예요. 왜냐면 이게 금방 굳거든요. 물을 조금만 더 넣고, 조금만 더 넣고, 이렇게 잘 또 해주시고, 이제 보시면 이게 다 됐을 때 이렇게 묶으셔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풀어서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추천이 이제 그냥 끈 같은 걸로 묶어서 하면 좋거든요. 네, 잠시만요. 네, 이런 끈으로, 머리끈으로 얘를 이렇게, 잠시만요. 네, 이렇게 묶어주시면 돼요. 자, 묶고 보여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요. 이 상태로 이제 여기다가 가위로 여기 조금만 잘라주시는 거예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제가 가위를 금방 갖고 오겠습니다. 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여기 조금 이 끝에를, 끝에를 조금만 가위로 조금만 네, 잘라줍니다. 그리고 이 위에다가 얘를 이제 동그란 형태로 제가 이거 휘핑 올리는 걸 잘 못해서 양해 그래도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휘핑을 올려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했는데 이제 이 휘핑이 남잖아요. 그러면 이 옆에 남은 것들도 다 채워주시면 됩니다. 네. 진짜 제가 잘 못했는데 뭐지? 잠시만요. 네, 예전 거보다 못했거든요. 그래도, 그래도 뭐라 해야 되지? 이거를 그래도 굳히면 웬만큼은 잘 되기 때문에 괜찮을 거예요. 네, 이 정도가 됐으면 <clears throat> 이게 휘핑이 올려진 거거든요. 네, 이 정도가 됐으면 이제 뭘 하냐면 이제 이 위에다가 토핑을 올려줄 거예요. 그래서 아, 토핑이 아니라 뭐라 해야 되지? 소스라고 해야 되나? 데코를 일단 해줄 건데 그냥 쓸모없는 종이 이런 이, 뭐 이런 포스트잇도 되고 이런 포스트잇에다가 이거 잠깐 옆으로 밀어놓을게요. 아까 준비해놓은 레몬, 레몬 물감하고 오렌지 물감을 섞어줍니다. 네, 잠시만요. 얘를 이렇게 해서 아, 그리고 아까 준비물 소개 때 말씀 못 드린 건데 진짜 죄송한데 물풀도 필요해요. 제가 계속 깜빡깜빡 해갖고 너무 많이가 아니어도 돼요. 그냥 중간쯤만 뿌려주시고 이제 숟가락, 미리 준비했던 숟가락으로 잘 섞어주세요. 근데 레몬 색깔이 더 많이 나오면 이쁘거든요. 근데 저는 지금 주황색 색깔이 더 많이 나와서 노란 색깔을 더 첨가하겠습니다. 네. 이게요, 물풀을 너무 많이 쓰시면 이거 거품이 또 나요. 근데 거, 거품이 최대한 많이 안 나게. 네, 됐거든요. 이렇게 됐으면 이제 얘를 이 위에다 뿌려주실 건데, 어, 잠시만요. 핸드, 어, 물을 살짝 넣어야 될 것 같은데 물을 한 번만 넣어주시고 잘 섞을게요. 물풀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지금. 그래서 이 위에다가 이렇게 아, 잠시만요. 아, 우드락 본드를 해야 될 것 같은데.
네, 그냥 우드락 본드로 다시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니, 목공풀로. 그냥 물풀이 너무 많이 녹았고 지금 네. 다시 만들겠습니다. 진짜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그냥 노란색으로만 만들게요. 왜냐면 주황색이 너무 진해갖고 노란색이 티가 안 나거든요. 그러니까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사과드립니다. 이 물풀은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도 물풀은 넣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잘 섞어주세요. 원래는 이거 본드로 하면 더 잘 되거든요. 그래갖고 지금 이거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묻혀, 묻혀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요. 이제 파스텔 같은 걸로 이제 여기 위에다 색을 내주실 건데, 제가 자주 애용하는 그 파스텔이 있어요. 자주 이 애용하는 파스텔 색이, 그러니까 이 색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빨간색을 이 위, 아, 그 노란색을 이 위에다 얹어주세요. 네. 어머, 잠시만요. 네, 됐죠? 네, 이거를 이제 가위로 이 위에다가 한 다섯 번을 뿌려주시고 빨간색을 더 많이 뿌려주시는 거예요. 한번 위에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네, 조금 망하는 거, 망했던 그런 그 미니어처지만, 제가 처음으로 하는 거라서 살짝 망했던 미니어처지만 그래도 예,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이상으로 사랑스러운 용이의 미니어쳐 만들기였습니다. 감사합니다.